안녕하세요, Beanforyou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4년 동안 사용해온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라떼아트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볼 거예요. 완벽하게 에스프레소 추출이 되는지 그리고 우유 스티밍 기능이 어떤지도 같이 살펴볼까요? 우선 에스프레소 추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 추출 과정. 먼저 물탱크에 정수물을 가득 채우고 전원 버튼을 눌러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적정 온도에 도달하면 깜빡이던 불빛이 멈추죠. 그라인딩 시간은 설정에 따라 다르지만 제법 걸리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거치대에 거치하면 자동으로 그라인딩이 되기 때문에 동시에 다른 작업을 진행하면 돼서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원두 18g을 dosing한 후 브레빌 전용 tamper로 tamping합니다. 포타필터를 체결하고 매뉴얼 버튼으로 추출을 시작합니다. 고기압까지 압력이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라떼아트 추출 팁. 저는 주로 리스트레토로 추출해 마시는 편이에요. 매뉴얼 버튼을 사용하면 원하는 만큼의 샷을 조절할 수 있죠. 하지만 4년 사용하면서 느낀 아쉬운 점은 컴팩트한 머신에 비해 그렇지 못한 소음인데요. 가정용 커피 머신의 한계입니다. 왜 그렇게 소리가 클까요? 진동 펌프가 소음의 주요 원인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펌프를 비교해서 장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진동 펌프는 비용 효율성이 높고 구조가 단순해 유지 보수가 쉽지만 소음과 압력 일관성, 내구성 면에서는 단점이 있어요. 상업용 회전식 펌프에 비해 진동 펌프는 압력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에스프레소의 추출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진동 펌프는 상업용 회전식 펌프보다 수명이 짧을 수 있습니다. 이는 펌프가 빈번한 사용에 덜 견딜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품의 장단점을 비교해가며 자신에게 맞는 머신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우유 스티밍. 이제 steaming을 시작할게요. bes920의 스팀 방식은 레버 형태로 상업용 머신처럼 강력한 스팀 압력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집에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즐기는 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200ml 차가운 우유를 스팀 피처에 넣고 스팀 완드의 깊이와 각도를 맞춰 steaming합니다. 위쪽으로 레버를 올리면 스팀이 나옵니다. 스팀 완드의 깊이와 각도를 적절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작은 사이즈의 피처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레빌 머신으로 steaming을 할 때 350ml의 피처를 사용합니다. 참, 브레빌 머신을 구입하며 구성된 전용 피처도 사이즈가 작은 편입니다. steaming한 우유를 다른 피처에 옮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보통 작은 피처로 steaming 후에는 큰 피처에 옮겨서 합니다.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익숙한 피처로 사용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피처 용량에 따라 유량, 핸들링, 피처의 무게감이 차이로 인해 라떼아트 시 표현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통 자신에게 맞는 익숙한 피처를 사용합니다. 라떼아트 만들기. 이제 라떼아트를 시작할게요. 잔의 중심부를 기준으로 타원형으로 회전하며 안정화 작업은 잔을 45도로 기울여 50% 정도 진행합니다. 최대한 잔 벽에 닿지 않도록 해야 선명하고 깨끗한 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 타점은 잔의 중앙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피처를 가볍게 쥐고 잔과 피처 spout의 거리는 1cm 정도를 유지해주세요. 핸들링을 하면서 앞으로 조금씩 전진을 해야 윙의 사이즈가 늘어납니다. 두 번째 패턴은 핸들링의 폭을 좁게 하여 밀어넣기를 좀 더 과감하게 진행합니다. 그래야 패턴이 중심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패턴은 잔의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1초 단위로 3개의 패턴을 밀어 하나의 하트가 되도록 패턴을 겹쳐야 합니다. 마지막 직선을 그어주면 윙 튤립이 완성됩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라떼아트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집에서도 훌륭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마무리 및 청소.
제대로 라떼 아트를 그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청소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전용 knuckle box에 커피 찌꺼기를 버리고 머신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청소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